새 옷을 사기도 애매한 요즘 쇼핑 없이 근사하게 옷 입고 싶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하기도 한 일교차가 큰 2월의 날씨에 맞춰 옷 입기 참 애매하시죠? 간절기에는 체온 관리를 하면서도 멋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옷을 사지 않고도 옷장 속 기본 아이템으로 멋지게 간절기 스타일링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간절기 스타일링의 핵심은 적절한 아이템 조합인데요. 지금 옷장에서 꼭 꺼내야 할 활용하기 좋은 기본 아이템들을 함께 체크해볼까요? 셔츠나 니트 안에 이너로 매치하기 가장 좋은 기본템으로 꼭 하나쯤 갖고 계시길 추천해요. 얇은 니트는 단독으로 입거나 이너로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고, 카디건은 체온 변화에 따라 쉽게 입고 벗을 수 있는 간절기 필수템이에요. 가벼운 니트 터틀넥은 재킷이나 코트 안에 받쳐 입으면 보온성도 챙기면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클래식한 화이트 셔츠나 스트라이프 셔츠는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레이어드용으로도 활용하기에 아주 딱이죠. 간절기 필수템으로 재킷을 활용하면 포멀하게도 캐주얼하게도 스타일링할 수 있어 실용적이죠. 대표적인 간절기 아우터로 클래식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연출이 가능하니 꼭 하나쯤 준비해두면 좋아요. 옷장 속에서 꺼내야 할 필수 기본템, 이번엔 하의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청바지예요. 데일리 룩에 빠질 수 없는 기본 아이템이죠. 다양한 핏과 컬러로 여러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슬랙스. 포멀한 자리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세 번째는 화이트 팬츠. 밝고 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어떤 상의와도 쉽게 매치할 수 있어요. 네 번째, A라인 스커트. 여성스럽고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스커트로 드레시하게도 캐주얼하게도 연출하기 쉬워 활용도가 높아요. 이렇게 옷장 속에서 꺼내야 할 기본 아이템들을 정리해봤어요. 이 아이템들만 잘 활용해도 센스 있는 간절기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기본 아이템들을 체크해봤으니 이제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 꿀팁 5가지를 이야기해볼게요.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 꿀팁 첫 번째는 레이어드 스타일이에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낮에는 따뜻한 봄날씨에는 여러 겹을 겹쳐 입는 게 좋아요. 얇은 이너웨어를 기본으로 그 위에 셔츠나 카디건 또는 스웨터를 걸치고 마지막으로 재킷이나 코트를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기온 변화에 따라 옷을 덧입거나 벗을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면서 멋스러워 보여요. 스웨터나 카디건을 꼭 아우터 안에 입어야 되는 건 아니니 이렇게 아우터 위에 걸쳐서 스타일링했다가 쌀쌀하면 바로 껴입으면 되겠죠? 얇은 터틀넥을 안에 입고 셔츠와 재킷을 레이어드하면 멋스러우면서도 보온성까지 챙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두꺼운 옷 한 벌보다 가벼운 옷 여러 개를 겹쳐 입는 게 중요하니 레이어드 스타일 꼭 기억하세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화이트 셔츠에 오렌지 컬러 캐시미어 스웨터를 입고 크림 컬러 팬츠를 입은 후에 오렌지 브라운 컬러가 믹스된 체크 울 재킷으로 레이어드 해줬어요. 여기에 브라운 가방을 매주고 카멜 컬러 로퍼로 코디해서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줬는데 잘 어울리나요? 패션에서 밸런스 조절은 매우 중요한 스타일링 원칙인데요. 상하의 비율 밸런스를 신경 써주세요. 상의를 타이트하게 입었다면 하의는 여유있게, 반대로 하의가 슬림하다면 상의는 루즈하게 입어주는 게 좋아요. 길이도 마찬가지로 상의가 길다면 하의는 짧게, 하의가 길다면 상의는 짧게 입어 밸런스를 맞춰주면 훨씬 비율이 좋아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상하의 비율이 비슷할 경우에는 벨트를 활용해보세요. 하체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스타일의 밸런스도 조절해보세요. 캐주얼한 아이템과 포멀한 아이템을 적절히 믹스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정장 재킷에 청바지를 매치하거나 데님 팬츠에 드레시한 블라우스를 매치하는 등 이렇게 여러 요소들의 밸런스를 잘 조절하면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크림색 실크 블라우스와 카멜 컬러 캐시미어 니트, 그리고 메리노울 소재의 스커트를 입어주고 브라운 가방과 핑크 브라운 하이힐을 신어줬어요. 톤온톤 컬러와 상하의 길이 조절로 밸런스를 맞췄는데 어떠신가요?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 꿀팁 세 번째 팁은 소재 믹스예요. 간절기에는 통기성이 좋아서 체온 조절에도 도움이 되는 면 소재와 여기에 울이나 캐시미어 같은 보온성 좋은 소재를 더하면 완벽한 간절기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부드러운 니트와 가벼운 실크, 데님과 가죽 등 다양한 소재를 섞으면 더 멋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 다양한 소재를 믹스해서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흰색 면 티셔츠와 그레이 컬러 캐시미어 니트, 여기에 세로 줄무늬의 다크 그레이 울 재킷을 입어주고 화이트 데님 팬츠를 매치했어요. 포인트 컬러로 버건디 컬러의 가방을 들어줬는데 잘 어울리나요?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 꿀팁 네 번째 팁은 컬러 매칭과 포인트예요. 색상 매치의 경우 간절기 스타일링의 기본이 되는 베이지, 브라운, 네이비 등 클래식한 컬러를 활용하면 세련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포인트 컬러의 경우 겨울 내내 어두운 컬러만 즐겨 입었다면 이제는 밝은 컬러를 활용해보세요. 화이트, 베이지, 크림 컬러와 같은 기본 톤에 유행 컬러인 파스텔 블루, 버터 옐로우, 오렌지와 같은 밝은 에너지의 컬러를 살짝 더하거나 버건디나 모카무스를 사용해 깊이 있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 컬러의 사용이 부담된다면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스카프나 신발, 가방 등 작은 부분부터 적용해보세요. 기분까지 달라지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화이트 티셔츠에 크림색 코듀로이 재킷과 짙은색 청바지를 입어주고 여기에 상큼한 오렌지 컬러 스카프를 하고 오렌지 컬러 가방을 들어서 전체적으로 밋밋한 의상에 생동감 있는 컬러 포인트로 마무리해줬는데 어떠세요?
간절기 스타일링 핵심 꿀팁 다섯 번째는 액세서리 활용이에요. 실크 스카프를 목에 가볍게 둘러주면 보온은 물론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트렌치코트나 니트와 매치하면 봄 느낌이 확 살아날 거예요. 볼드한 귀걸이나 목걸이를 활용해보세요. 겨울엔 두꺼운 옷 때문에 액세서리가 잘 안 보였지만 심플한 룩에 볼드한 귀걸이나 목걸이를 해주면 간절기에 세련된 느낌으로 포인트 주기 딱 좋아요. 무거운 느낌의 겨울 가방 대신에 밝은 컬러 가방이나 캔버스 소재의 가방을 꺼내 가볍고 산뜻한 분위기를 즐겨보세요. 신발도 바꿔 신어볼까요? 무거운 겨울 부츠나 어그에서 벗어나 발등이 살짝 보이는 로퍼나 플랫 슈즈, 그리고 스니커즈를 꺼내 가볍고 경쾌한 봄 분위기로 바꿔보세요. 저는 이렇게 입어봤어요. 카키 컬러의 double breasted 재킷을 입어주고 여기에 잘 어울리는 스카프를 해줬어요. 밝은 크림색 와이드 팬츠와 베이지색 가방, 카키 브라운 신발을 신어서 전체적으로 톤을 맞춰줬어요. 심플한 댄디룩을 완성해봤는데 어떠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간절기 스타일링 팁 어떠셨나요? 5가지 스타일링 꿀팁을 기억하고 옷장 속 아이템들을 꺼내 잘 활용해보세요. 새로운 옷을 사지 않고도 일교차가 큰 간절기에 유연하게 대처하면서도 멋스럽고 실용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간절기에 어떤 아이템을 가장 많이 활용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